안녕하세요. 다산에듀 대표 전병칠입니다. 전주를 보면 맨 위에 이렇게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22.9kV, 즉 22,900V 전력선이 있고, 자, 그 쭉 아래로 보게 되면은 기타 통신선들이 있고, 그 중간에는 이렇게 380V, 220V 전원의 저압선이 있습니다. 그런데 꼭 보게 되면은 이렇게 겉으로 보기에는 피복이 되어 있지 않은, 그러니까 그냥 철선으로 보이게 되는 전선이 하나 있게 되죠. 실제로 이 전선은 이제 우리가 3상 4선식 배선에서 중성선으로 사용하게 되는 선인데요. 이 중성선은 이렇게 벗겨져 있습니다. 즉 피복이 되어 있지 않은데 왜 피복이 되어 있지 않은지, 이 중성선이 과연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지 이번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전주가 있습니다. 이 전주에는 제일 위에 가장 큰 고압선이 22.9kV, 22,900V가 이제 흐르게 되는 선이 있고요. 자, 그 아래로 저압선이 지나가게 됩니다. 저압선은 이렇게 380V 혹은 220V의 전원을 제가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그 밑에 이렇게 통신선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신선이라고 하는 것은 뭐 케이블 TV, 전화선, 뭐 기타 다른 인터넷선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압선의 배치는 3상 4선식이어서 선이 세 가닥 가는데 이렇게 꼭 중성선을 조금 위에다가 설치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중성선이 이렇게 고압선과 저압선 사이에 설치되게 되죠. 이게 중성선이 됩니다. 그런데 중성선은 여러분들도 아까 조금 전에 사진에서 보셨다시피 항상 나전선을 사용하게 됩니다. 나전선을 사용해도 되는 이유는 사실은 큰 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사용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나전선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이유도 있습니다. 자, 그것은 대표적으로 우리가 일종의 차폐, 즉 정전 유도 현상을 줄이기 위한 것인데요. 한번 그 내용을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중성선은 전주의 양쪽에서 이렇게 접지가 되어 있습니다. 저 끝도 이렇게 접지를 해 놓을게요.
자, 그때 이제 이 전력선에서 전류가 흐를 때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전력선에 전류가 흐르게 되면은 우리가 그 주변에 뭐가 만들어진다고 배웠죠? 주변에 이렇게 자기장이 만들어진다고 배웠죠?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강력한 자기장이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자기장 때문에 어떤 것이 영향을 가장 크게 미치게 될까요? 이 전력선에 의한 자기장 때문에 영향을 많이 받는 것은 이렇게 파란색 보시면은 통신선입니다. 이 통신선에는 이렇게 신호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 자기장에 의해서 외란이 발생하게 되면은, 외부 신호가 들어오게 되면은 일종의 노이즈라고 하는 것이 이 신호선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로 통신선은 우리가 차폐 케이블, 즉 통신선 케이블을 보게 되면은 겉에가 이렇게 쉴드로 되어 있는 금속망 같은 걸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이제 특수한 형태의 그런 케이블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런 것과 함께 이 전력선에서, 즉 이 전주에서 전선의 배치를 조금 특이하게 함으로써 그 유도 장애를 조금 줄일 수가 있게 되는데요. 자, 제가 이제 그림으로 표기를 해볼게요. 22.9kV가 자, 흐르게 되면서 주변에 이렇게 자기장이 만들어지는 것을 제가 이렇게 주황색으로 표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전류 I가 흘렀을 때 그 자기장으로 말미암아 이 파랑색에도 렌츠의 법칙은 어떻게 됐습니까? 유도기전력의 증가 혹은 감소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전류가 흐른다고 했죠. 이 파랑색에도 전류 I-가 이렇게 흐를 겁니다. 그러면 통신선에는 분명히 이 전력선에 흐르는 전류에서 만들어지는 자기장으로 인해서 반대편의 기전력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통신선에는 잡음이, 즉 노이즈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오른쪽 그림처럼 이제 차폐선이 만약에 역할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똑같이 I만큼의 전류가 흐르게 되고요. 자, 그 주변에 이렇게 자기장이 만들어지는 것은 똑같겠죠. 자기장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역시 여기에서도 I 다시만큼의 유도 기전력이 만들어지는데, 자, 중요한 건 이 빨강색 차폐선입니다. 빨강색 차폐선도 어떻게 전류가 만들어지게 될까요? 자, 이 방향으로 이렇게 유도기 전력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자, 저는 이것을 I 다시 다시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처음에 전력선에서 만들어진 자기장 때문에 여기 차폐선에서도 전류, 즉 기전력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이 기전력은 다시 여기서 만들어지는 기전력은 다시 이렇게 자기장을 만들어내게 되죠. 그때는 전류의 흐름이 왼쪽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장이 만들어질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기장이 만들어질 때 이렇게 방향이 되게 될 거니까, 이렇게 방향이 된다면 다시 이 통신선은 차폐선, 즉 중성선으로부터 받은 자기장의 영향으로 인해서 이번에는 이 반대 방향, 자, 이렇게 오른쪽 방향으로 기전력이 만들어질 겁니다. 자, 이것을 I 다시 다시 다시라고 해볼게요. 그래서 I 다시와 통신선에는 I 다시 다시 다시가 만들어지는데, 이 두 개의 방향은 서로 다른 방향이기 때문에 이 두 유도 기전력은 서로 상쇄가 되어서 이제 통신 잡음이 조금 더 감소되는, 줄어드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이것을 우리는 바로 전자유도 감소 방법으로서 중성선을 이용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선이 중성선이지만 중성선에다가 또 다른 선을 설치하는 것은 조금 힘들기 때문에 중성선이 일종의 바로 차폐선 역할을 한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나가다가 전주를 딱 보시게 되면은 전주에 저 선은 왜 저렇게 나전선으로 되어 있어? 라고 생각을 하시게 된다면 나전선을 써도 괜찮은 이유가 있고, 또 하나의 이유는 바로 저 선이 일종의 전자 유도에 의한 차폐 역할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게 되면은 전력선은 주변에 자기장을 만듭니다. 이 자기장에 의해서 통신선은 유도기 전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것은 일종의 노이즈, 즉 잡음을 만들어내게 되죠. 자, 그래서 중간에 중성선을 넣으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느냐? 이 전자 유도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 유도기 전력이 바로 이 중성선에서도 영향을 미쳐서 중성선에서도 바로 유도기 전력을 만들어내고, 이 통신선은 전력선으로 만들어진 유도기 전력과 이 차폐선으로 만들어진 유도기 전력 두 개가 다 동시에 발생을 해서, 하지만 방향은 서로 다른 방향으로 발생을 해서 이 통신선에 발생하는 유도기 전력을 더 줄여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길 지나가면서 전주를 한번 잘 보시게 되고 이런 내용들을 아시면은 더 재밌는 전기 공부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